네, 이번에는 R&B 순서입니다. 발표하겠습니다. 오, 안 빠지는. 바비킴 축하드립니다.
바비킴 씨 축하드립니다. 네, 저 뒤에 앉아 계셨군요. 바비킴은요, 감미로운 목소리가 살아있는 사랑 그놈. 여러분들의 정말 많은 사랑을 또 주셨죠. 누구보다 서정적이고 누구보다 감미로운 R&B의 바비킴. 제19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R&B상의 주인공이십니다. 자, 오늘 또 이 상을 위해서 오늘 새벽에 급 귀국을 하셨다고 들었습니다. 네, 어렵게 자리해 주신 만큼 멋진 소감.
아, 말해도 돼요?
네. 네, 바비킴 씨 말해도 됩니다.
예. 이 상은 아름답게 글을 써주신 박선주 누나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고요. 또 그리고 우리 오스카 엔터테인먼트 사장님, 전원중 사장님하고 식구들, 뭐 The Movement, Buga Kings, 팬 여러분, 부가홀리, 그리고 무엇보다도 모든 가수들과 매니저들, 제작자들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또 서로 응원해주고 위로해주고 사랑해주고 도와주고 그래가지고 너무나도 2009년도가 인상적이었어요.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다 같이 2010년도에 더욱더 활기차게 펼쳐나갑시다. 알으셨죠? 감사합니다.